블로그에도 잘 없습니다. 이 집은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찾아오는 숨은 맛집입니다.
반찬이 지금 구성이 많아요.
석쇠불고기 포함해서 국까지 포함해서 열여섯 개.
음.
일 인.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남자 정사장 큰 정사장.
남자 권사장
<laughs> 창원시 마산합포구 시골밥상에 왔습니다.
남성동.
보통 저희들이 오동동 창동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창동에 이제 시골밥상 하면은 동이랑 상호의 식당이 두 군데가 있습니다. 저기 이제 참여성병원에 시골밥상이 있고, 그리고 여기는 돌솥 영양밥하고 이렇게 정식하고 석쇠불고기를 위주로 하는 시골밥상이 있는데 블로그에도 잘 없습니다. 이 집은 어르신들이 정말 많이 찾아오는 숨은 맛집입니다. 시골밥상을 검색하면 다른 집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꼭 저희 영상 밑에 있는 주소를 찾아서 오셔야 됩니다.
저희들이 지금 좀 부담을 갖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오늘 부담 백배인 이유가 저희 아버지가 또 직관 <laughs> 근처에서 하다 보니까 저희 아버지가 또 직관하고 있어서 오늘 저희가 시킨 거는 만 오천짜리 세트 메뉴.
그럼 만 오천 원짜리 세트예요. 그럼 우리 세 명이니까 사만 오천 원이 되는 거죠.
어, 만 오천짜리. 사만 오천짜리, 그렇지. 보시면은 메뉴에도 석쇠불고기를 별도로 시킬 수도 있고, 그리고 영양 돌솥밥하고 같이 세트 메뉴가 있습니다. 인당 세트 메뉴.
구천 원짜리 시골 정식과 영양돌솥밥을 섞어서 삼 인이 와서 주문을 하려 했는데 영양돌솥밥이 이미 다 예, 차려져 있기 때문에 시골 정식과 영양돌솥밥 차이가 별로 없다고 하셨죠?
네, 차려져 있었습니다. 예. 어. 그렇지. 시골 정식은 구천 원, 영양돌솥은 만 천 원인데 차이는 밥 차이.
여기 예, 예. 아,
일반 밥이 나오면은 그냥 시골 정식, 영양 돌솥밥을 시키면은 맛있는 밥이 오는 영양 돌솥밥.
자, 뭐 빠진 게 있지?
아셨죠?
어.
아, 목이 탑니다. 좋은데 하고 테라 안 해주세요.
영양밥 안에는 대추, 그리고 은행, 호박, 콩, 밤, 완두콩 이렇게 들어가 있네요. 밥을 따로 이렇게. 영양밥의 또 묘미는 밥맛 아니겠습니까? 저는 또 누룽지를 좋아해가지고 물을 부어가지고 퍼놓은 밥을 없는 동안 이제 물에 우려가지고 마지막에 숭늉으로 해먹으면 참 좋습니다.
엄마의 마음으로 퍼드리겠습니다. 아, 청국장, 청국장 맛있겠습니다.
청국장이네요. 된장이 아니고 청국장입니다.
아, 완전 좋아하는 스타일입니다.
냄새가 딱 올라옵니다. 청국장.
예, 들어올 때부터 발냄새가 나는데, 아, 좋았습니다.
예. 형씨 혹시 집에서 발가락 사이에 손가락 이렇게 넣고 혹시 이런 거 안 합니까?
근데 이거는 안 해보신 분이 거의 없, 있습니다.
발가락 넣고, 발가락 넣고.
안, 안, 해,
아, 저, 아, 저는 그냥 안 해봐도 안 해봤어요.
그러니까 예.
안 해보신 적 있어요?
아, 진짜 안 해봤습니다.
아, 진짜예?
예. 자, 구독자 여러분, 동성동 시골 밥상에서 인사 올리겠습니다.
예.
활력 있고, 카리스마 있고,
스피드!
화이팅!
아우, 좋습니다.
아,
아유.
석쇠불고기 한번 먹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도.
그렇죠.
어허이.
예, 예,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먹어보십시오.
예, 한번 석쇠불고기. 우리 세트 메뉴 시켰을 때 나오는 석쇠불고기입니다. 아, 간이 상당히 잘 되어 있습니다.
쌈 싸보겠습니다. 막장을 좀 올리고, 청국장을 이렇게 한번
음,
마시고. 난 그래서 저는 청국장 좋아합니다.
아,
아.
괜찮습니까? 좋아하시는 그런 맛입니까?
집에서 해 먹다 보면 냄새가 나서 잘 못 해 먹지 않습니까?
예.
그렇지.
솔직히 말씀드려서 삼삼합니다. 단맛은 별로 없고 약간의 간장 베이스로 되는 좋아하는 참 좋은 양념이에요. 편견을 갖고 있었어요. 어르신들이 자주 오시기 때문에 고기가 짭짤할 거다. 근데 삼삼합니다.
아, 진짜 삼삼합니까?
예.
이름이 삼삼합니까, 지금? 이 정도면, <laughs> 이 정도면 짠데, 저도, 야, 이 정도면 단짠, 저, 예, 저도, 어,
딱인데. 그래서 제가 금방 다시 먹어봤습니다. 역시 우리 현무 씨는 저 간이 좀 센 걸
어,
엄청 짠 걸 좋아하시는.
좋아해요.
어, 사실 저는 돼지국밥 먹어도 새우젓을 많이 넣고 먹는 편이라서
그렇지. 현무 씨는 좀,
아, 맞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저는 좀 짜게 먹는 스타일이라서.
어서 짠 스타일이고, 이 정도는 제 기준에서는 그래도 간이
가득 넣고
음, 어느 정도.
조금은 평균에서 좀 짠 편이다. 현무 씨는 중간에서 삼삼한 편이다.
음, 음.
이nem은 딱 중간.
딱, 딱 중간 정도.
그러니까 사람마다 이게 다 입맛이 달라요.
반찬이 지금 구성이 많아요.
석쇠불고기 포함해서 국까지 포함해서 열여섯 개.
인당 만 오천 원에 이 정도면 어떤 구독자분들은 어? 뭐 싼 것도 아니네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석쇠 불고기 빠지고 영양돌솥밥 빠지고 난 후에 나머지 구성 인당 구천 원에 저렴하게 드실 수도 있습니다.
예. 구천 원. 그렇지. 그렇지.
저희들은 이제 좀 많이 보여드리기 위해서 좀 추가로 시킨 것 뿐이고, 좀 저렴하게 드시고 싶으시면 인당 구천 원짜리 시골 밥상을 시켜서 드시면 됩니다.
그래서 밥은 일반 밥 나오고 석쇠불고기가 평 날라가고 딱 그러면 이제 일반 정식하고 같습니다. 주 손님들이 대부분 어르신들이거든요.
음.
그래서 블로그나 이런 데 없어요. 근데 반찬을 드셔보시면 그런 느낌 들어요. 야, 이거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그런 반찬일 것 같다는 그런 느낌 딱 들어요. 저거 현무 씨가 딱 좋아하는 저 열무이지에 딱 드셔보시면 어, 이건 내 스타일인데 하면서 삼 조 <laughs> 열무에 삼 조 <laughs> 맞지?
됐다.
그리고 보면 전체적으로 예, 이렇게 많이 겨냥해가지고
꼬시래기.
이건 새콤한 맛이 더 강합니다.
예. 이거
음, 네, 맛있습니다. 꼬시래기만 새콤한 맛이, 첫 맛이 탁 느껴지거든요. 나머지는 간하고 맛이 상당히 좋습니다.
제가 다 먹어봤는데 다 맛있습니다. 밑반찬 하나하나 다 맛있네요.
음,
어, 어, 이거 찍자.
이 따로 팝니까? 아, 정식에 이게 포함됩니까?
달라면 예.
와우. 시골 정식 안에 포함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혹시나 비빔밥을 드시고 싶으면은 그냥 어, 대접 하나 달라 하시 비벼 먹는다 하시면은 이렇게 준비해 주시네요.
음. 그렇죠.
어, 좋네요.
자, 이걸 이렇게 넣어가지고, 그쵸?
네.
꼬시래기 넣고, 네, 가지 넣고,
이쁘게, 현무 씨 이쁘게 좀 나와주십시오. 아, 현무 씨 좋아하는 상추 열무 탁 많이 들어갔네요.
고추 이파리, 김치도 넣습니다. 나머지도 좀 넣고, 청국장을 부어보겠습니다.
아,
예.
이야, 상남자네.
청국장 한 그릇 받고, 한 숟가락 더.
오케이.
자, 비벼보겠습니다.
그만하십시오.
아, 예.
아, 이게 빠졌네.
어, 양념장. 아, 이게 괜찮습니다. 됐습니다. 감사합니다.
참기름에서 확 올라오네.
시골 정식 구천 원짜리에서 나올 수 있는 비주얼입니다. 자, 한번 먹어볼까요?
예, 한번 드셔보십시오.
아이고야. 음, 맛있습니다. 이 밤과 호박과 탱글탱글한 밥알들이 막 섞이면서 새싹들이 춤을 추고 있고 상추도 펄럭펄럭거리고 있습니다. 각종 나물들이 요동치고 있습니다. 아우, 너무 막 현란하게 춤을 추고 있네요. 음, 입안이 너무 행복합니다.
또 인행님의 생천 해체쇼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지네요.
이거 솔직히 네가 하기 싫어서 이놈이 뭐 계속 전문가라 하면서 하라는 거야.
그럼, 그렇지.
아, 아닙니다.
전문가 좀 맞습니까?
아, 맞습니다. 진짜.
정확하게 분배를 해드리겠습니다.
야, 이 진짜 해체쇼 하는 거 보니까 또
이거는 경미 씨 거 먼저 가져가고,
야, 이야. 야, 역시 진짜.
이거는 형님 씨 거.
아, 고맙습니다. 야,
이 조기지에 또 요거를 맨밥 위에 딱 얹어가지고
뼈 쪽이라고 하던데 음식은 고기에 계피가루가 들어간 열무김치 한 입을
청국장으로. 아. <laughs> 이야. 다시마 이것도 젓갈 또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 채소뿐만 아니라 음. 또 요렇게 여러 가지 또 있습니다. 아, 맛있습니다. 형은 진짜 좋아하는 맛입니다. 이거는
자, 알겠습니다. 여기다가 저는 짭짤한 거 좋아하니까
간이 딱 맞습니까, 이제?
좀, 좀 짜네요. 음, 그래도 맛은 있습니다. 이 깊은 맛이 느껴집니다. 좋네요.
<laughs> 이것도 스타일 다르네, 또. 네.
어, 이건 케일이네. 케일을 이렇게 데치셨네.
조금 짠 편인데 케일이 조금 쌉쌀한 맛이 있어가지고
아, 쌉쌉. 밥알은 아주 잘 녹아 있습니다. 부드럽게 이렇게 넘어가네요. 형님, 이거는 그냥 누룽지 밥만 것 같은데. 네, 물론 누룽지 많이 몰라고.
고소하기는 고소합니다. 누룽지 맛이 괜찮아요.
원래 또 그 누룽지에는 영광굴비 딱 얹어가지고 먹는 게 또 제맛 아니겠습니까? 여기 또 영광굴비는 아니겠지만 영광굴비라 생각하고 먹어보겠습니다. 아, 영광굴비까지는 아니네. <laughs> 마무리하겠습니다.
저희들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창원시 마산합포구 남성동 시골밥상에 와서 정갈하고 맛있는 한상 기분 좋게 먹고 갑니다.
일 인 만 오천 원 하는 영양돌솥밥 정식을 먹어봤는데 한마디로 말씀드리면 건강하게 맛있는 밥이다. 원래 건강하면 맛이 좀 빠질 수도 있는데 건강한 식자재로 맛있게 내주는 집이다. 영양밥에 들어가는 재료부터 해서 반찬 하나하나의 식자재들 너무 신선하고 건강하고 맛있게 먹을 수 있는 밥집이었습니다.
영양돌솥밥 정말 좋아합니다. 고추 이파리 무침, 멸치 무침 너무 제 입맛에 맞았습니다. 반찬들이 골고루 맛있었습니다.
저희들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